아이고, 삐약이들 그냥 우리 병아리들이 그냥 앞자리는 다 차지해버렸네. 응? 큰 닭들은 뒤로 다 밀렸어요. <laughs> 나 웃겨 죽겠다. 이제 큰 닭들이 병아리들을 식구로 인정하나 봐. 밑에 청계닭 병아리하고 청계닭 네 마리 앞에 앉았고 울게하고 노랭이하고 또 일 층에 앉았고 저 뒤로 밀렸네, 큰 닭들은. 아유, 나 오늘 오봉이 인연 때문에 아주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. 오봉이가 막 풀속에 숨고 그래가지고 그거 쫓아도 못 잡아가지고 나도 또 이제 혜진이가 지가 슬금슬금 오더라고. 집 찾아가지고. 여기, 여기는 암닭년들이 지금 알 꺼내러 왔더니 이거 다 알 품고 앉았나봐. 얘 누구요? 얘 깜순이도 알 품고 앉았고 이 꽃비둘기도 알 품고 앉았고 싹 끌어다가 얘 누구요? 얘도 알 품고 앉았어. 얘. 얘 청개. 이 똥순이는 벌써 알 품은 지가 지금 십 일도 넘었고. 참네. 알도 못 꺼내겠네. 이 저기 내년들이 지금 다 또 알 품고 앉았으니 여름 다 됐는데 괜찮은지 모르겠대. 병아리 많이 해서도 어떡해? 이제 계속 또 이놈들이 알 품으면 지금은 안 그래도 서른 마리나 되는데. 큰 닭 열두 마리, 병아리 저기 열여덟 마리. 톰 이리 나와. 너 거기서 뭐하냐? 톰! 뭘 그 탐색하냐? 아이고 이뻐라. 우리 병아리들 아주 노랭이도 아주 이제 졸고 있네. 응? 오늘 하루 종일 뛰놀았어? 이놈들 이제 중닭 될란다. 중닭. 하루 종일 실컷 뛰놀고 이제 잘라고 올라앉았어. 닭들이 저기 다 저렇게 큰 닭들이 이렇게 자리 내주네. 오봉이년은 어디 가서 들어앉았어? 오봉이. 내가 진짜 오봉이 때문에 아주 그냥 이 오봉이년 요 뒤에 앉았네. 오봉이 이년은 아주 그냥 아까 밭에 들어온다 훌쳤더니 다른 닭들은 집에 들어갔는데 저년은 저기 풀속으로 숨더라고. 아주 니 찾아서 그냥 올 동네방네 아주 논두렁 밭두렁 다 다녔다. 이 오봉이년. 그 우리 집에까지 들어왔는데 또 닭장에 안 들어가고 쫙 감나무 숲에 저기 모이숲에 앉길래 내가 찾다 찾다 못 찾아서 그냥 포기했더니 혜진이가 지가 이제 실금실금 닭장으로 와. 이 오봉이년, 응? 이 내 인연, 이 오봉이년 너 때문에 내가 오늘 얼마나 생고생했는지 알아? 너 찾으러? 저 아랫역 논까지 그냥 허리층까지 오늘 풀어놓은 데를 그냥 휘짓고 그냥 막대기 들고 다니면서 오봉아 오봉아 그러고 꾸꾸꾸꾸꾸 이러고 찾아다녔지. 이 오봉이년 너 말 안 들을걸? 아이고 노랭이 닭 두 마리는 여기 올라앉았고 여기 중닭 병아리. 오늘은 저기 신철이 저기 장닭이 안 보이네. 장닭이 어디 들어앉았어. 병아리들 앞에 앉으라고 이렇게 자리 내주고. 응?
어디 갔어? 톰! 톰 안 나왔냐? 톰! 아유, 요놈 새끼는 요 또 안 나가고 요 또 뭐 그 뭐가 있나? 너 여기 있을 거야? 톰, 여기서 뭐 하냐? 나가야지. 여기서 잘 거야? 여기서 여기서 왜 뭐 있어? 너 안 나갈 거야? 나가야지. 뭐 여기서 잘래? 응? 여기서 하룻밤 잘겨? 안 나가? 너 여기 닭들 물어 제끼면 어떡해? 너 닭 안 물고 있을 거야? 나 나간다. 깜깜해 보인저서 안 나가고 싶은가 본데. 나 암닭들 물지 마. 아유, 이 꽃비둘기도. 비둘기도 봐봐. 이렇게 알푼 거 있어요. 조그만 저 꽃비둘기. 깜깜한데. 내년이 지금 알푼 거 있어. 아유. 아유, 내가 아주 그냥 오늘 오봉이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주 그냥. 물, 이거 맑은 물 다 갈아줬어요. 그릇 닦아가지고 이거. 닭들 맑은 물 먹으라고. 꽃비들 아주 그냥 오봉이년 전년 아주 내가 아주 오봉이년 때문에 아주 내가 십 년 감수했네. 오봉, 오봉이년 때문에. 응? 말하는 오봉이년. 톰, 내 나간다. 문 잠근다. 너 거기서 자, 그럼. 아유, 내가 아주 그냥 오봉이 잡아가 둔다고. 오봉이가 저 감나무숲까지 들어가서 내가 아주 못 찾고 못 찾고. 아유, 오늘 풀 좀 많이 뜯었네. 가물어가지고 비 온다는데. 아유, 아주 이건 아주 똑 잘라놔서 개구리 참 이거 비싼 거 모종 하나 이천 원씩 주고 사다 심었는데 이 달고 새끼가 아주 이거 순이 나올래나 모르겠다. 똑 잘라놨어 아주. 이런 건 살 것 같은데. 이런 이런 건 사러. 아주 달구들이 해져가지고 아주 그냥. 이런 건 이제 자리 잡았고, 이런 건 자리 잡았다. 응. 아이고, 어렵다. 비가 좀 올라나. 비가 좀 와야 되는데. 아유, 이제 또 이제 해지니까 또 이제 목마르 앵두 좀 따먹어야 되겠다 가서. 아유, 고생을 내가 많이 했네. 이제 앵두 좀 따먹고 이제 내도 들어가야지. 아유, 해지네. 논에 개굴개굴 했었고. 응? 당근.
해줘. 앵두 좀 따먹고 이제 들어가야지. 오늘 앵두 어디 같은 거 뭐냐. 배도 안 고프네. 아침에 한 끼 먹었는데도. 응? 배도 안 고파. 앵두 따먹고 어디 따먹고. 이거, 이거는 저기 장미는 저기다 앞에다 기를까 싶은데. 아이고, 앵두 좀 먹자. 음, 부지런히 먹어야지. 아휴, 오봉이 잡아놓는다고 내가. 어, 그러면 혜진이 지발로 찾아와. 아까 놀랬나봐. 밭에 들어온다고 내가 쫓았더니 다른 닭들은 닭장으로 가는데 오봉이 인연은 저 뒤 밑으로 밤나무 밑으로 뛰어들어가더니 안 나오더라고. 아유, 걔 찾아가지고 그냥 저 밑에 아주 막 일 킬로미터까지 걸어갔다 왔어. 논땡이로. 풀 헬쳐가면서. 음, 오봉이냐. 아, 땡고생을 했네. 겁이 많아게. 숨 있다가 해지니까 이제 슬금슬금. <clears throat> 슬금슬금 이제 들어오는 거야. 짐승들도 다시 살궁이 혜진이가 이제 집 찾아서 들어오는 거야. 나는 또 우리 하얀 닭 오봉이 내가 귀여워했는데 잊어먹은 줄 알고, 아유, 오자, 오자. 음. 아이고, 이제 따먹었네. 음, 블루베리.
앵두도 맛있어. 피로회복제 앵두. 우리 시골집 텃밭에 채소가 그득한데 보기만 해도 배불러죠. 저기는 고구마, 두고랑 고구마, 그 옆엔 도마도, 그 다음에 고추, 오른쪽에 나뭇가지 밑에는 오이, 앞에 요거는, 요거는 근대, 근대 고구려 뭐 맛있어요. 저거는 상추. 이 앞에 오는 딸기 뭐 심어놓고, 양옆에 이제 토마토도 있고, 이거는 부추, 깻잎, 이거는 대파 심했죠. 상추 좀 봐요, 얼마나 많은지. 야생 들깻잎. 이건 열무, 열무 섞어놓은 거 이제 물김치 담으려고. 이거는 모듬쌈 채소. 이거는 참외. 참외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개 심었네. 노랑 참외, 개구리 참외. 여기는 열무. 이거는 수박. 이제 마늘은 이제 좀 시원찮아요. 캐야지. 수박 하나, 둘, 셋, 넷, 저기 하늘서 다섯 개. 여기 뿌리수나무. 아이고, 뿌리수나무도 몇 개 따먹어야 되겠다. 음, 호박. 어우, 뿌리수 많이 달렸네, 여기는. 음, 사진 좀. 뿌리수 가지냐? 빨갰네, 발개. 이거 먹으니까 배도 안 고파. 뿌리수는 또 왕뿌리수랑 커요. 우리 집 주위에 많이 심어놨어요. 노후에 이런 거 먹으려고.
저기는 복숭아, 뒤에는 감나무, 이 앞에는 복숭아, 저 뒤에는 감나무, 단감나무. 이거는 두릅, 나무 두릅. 음, 호박도 많이 자랐네. 음, 왕뿌리수 나무 많이 자랐다. 왕뿌리수 많이 달렸네. <clears throat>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눈에도 좋고 감기 예방이에요. 이게 여름에 이런 거 떠, 따먹고 그래야 겨울에 감기도 잘 안 걸리고 몸 건강해. 음. 음. 보세요. 자연의 선물입니다. 왕뿌리수. 아유, 배부르다. 굶어 죽질 않아, 우리 집은. 먹을 게 많아서. 자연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맛있는 앵두 뿌리수 많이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거 먹고 건강하게 백 세까지 팔팔하게 살게, 살다 가게 해주세요. 자연 속에서 뛰놀고 닭이랑 고양이랑 뛰놀고 이런 거, 이런 과일 먹으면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다 가게 해주세요. 자연님께 감사합니다.